베스트셀러를 1분 요약해드립니다. 뇌최적화 3단계 뇌를 증폭시키는 방법. 뇌를 증폭하기 위해서는 뇌 자극이 필요합니다. 뇌 자극을 위한 첫 번째 방법으로는 안 쓰던 뇌 자극하기가 있습니다. 통찰력을 키우기 위해 뇌의 여러 영역을 자극할 필요가 있습니다. 새로운 경험이 중요한데 작가는 사업에서 위기가 찾아올 때 경영학 책이 아니라 삼국지나 과학, 유튜브로 뇌를 자극했다고 합니다. 뇌 자극을 위한 두 번째 방법으로는 안 가본 길 걷기가 있습니다. 우선 작가는 운동을 하는 걸 추천하고 있습니다. 뇌 자극을 위한 세 번째 방법으로는 충분한 수면이 있습니다. 잠을 충분히 자는 건 대부분의 학자들이 권하며 잠을 자는 것을 통해 오늘 하루 배운 것들이 장기 기억화됩니다. 또한 충분한 잠과 함께 추천하는 게 멍때리기입니다. 멍때리기는 생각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불안감을 없애주는데 효과적입니다. 역행자 확장판 여섯 번째였습니다. 너나행.